지금 이 변화 모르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2026년부터는 요양제도 하나만 놓쳐도 수천만 원 차이가 나는 시대가 옵니다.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 분들, 그리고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계신 분들 모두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요즘 상담하다 보면 한숨부터 쉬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분은 나라 돈을 제대로 챙기고 어떤 분은 아무것도 모르고 흘려보내시거든요. 첫 번째 위험한 포인트는 최저임금 인상과 함께 요양보호사 급여 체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시간당 10,320원으로 확정되면서 기본급만 215만 원이 넘어가게 됐어요. 처우 개선비까지 합치면 250만 원도 가능한 상황인데 아직도 예전 급여로 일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두 번째로 놓치면 안 되는 건 재가급여 한도 증가예요. 1등급 기준으로 월 251만 원이 넘어갑니다. 작년보다 20만 원 이상 늘어난 금액이에요. 집에서 부모님을 돌보고 싶어도 돈 때문에 요양원만 고려하셨던 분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거죠. 세 번째 핵심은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입니다. 2026년 하반기부터 24시간 붙어 있어야 했던 구조가 8시간 3교대 근무로 바뀌면서 급여도 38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 가능해져요. 이 변화 놓치시면 정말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가장 위험한 건 이런 정보들이 자동으로 알려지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센터나 기관에서 먼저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본인이 직접 확인하고 요구해야만 받을 수 있거든요. 이 차이가 앞으로는 더 크게 벌어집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알아야 하는지 분명해질 겁니다. 요즘 요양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얼마 전 상담했던 지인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어머니를 집에서 모시고 계시던 분이었는데 하루 3시간 방문 요양만 쓰고도 늘 돈이 부족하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2026년부터 재가급여 한도 늘어난 거 알고 계시냐고요? 그분은 그런 얘기 처음 듣는다고 하셨어요. 당시에 어머니가 2등급이셨는데 월 180만 원 정도만 써도 본인 부담금이 18만 원씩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새로운 한도액을 설명해 드리니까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2등급도 이제 230만 원 넘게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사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이 왜 몰랐을까요? 센터에서 먼저 알려주지 않았거든요. 본인이 물어보지 않으면 그냥 예전 방식대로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몇십만 원씩 손해를 보고 계신 거죠. 두 번째 사례는 더 심각합니다. 72세 박미경님 이야기인데요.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다가 작년에 그만두셨어요. 월급이 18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와서 생활이 너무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2026년 급여 체계를 설명해 드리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박미경님은 15년 경력이신데도 장기근속수당을 제대로 못 받고 계셨어요. 센터에서 3년을 채워야 준다고만 하고 1년으로 줄어든다는 얘기는 안 했더라고요. 15년 경력이면 매달 10만 원은 받을 수 있는 분인데 그것도 모르고 계셨습니다. 기본급 215만 원에 장기근속수당 10만 원, 처우 개선비까지 합치면 250만 원은 거뜬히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현장에서 보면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시는 게 마음 아파서 집에서 돌보고 싶은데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설을 선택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집에서 받는 돌봄 혜택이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 세 번째로 충격적인 사례는 69세 김정희님입니다. 남편분이 1등급이셔서 요양원에 계시는데 한 달에 본인 부담금만 120만 원씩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재가급여로 집에서 돌보는 건 생각해 보셨냐고. 그런데 답변이 더 놀라웠어요. 집에서는 돈이 더 많이 든다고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완전히 잘못된 정보였습니다. 1등급 재가급여 한도가 251만 원이 넘는데 본인 부담금은 10%만 내면 돼요. 그러니까 25만 원 정도만 내고 매일 4시간씩 전문 요양보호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요양원 본인 부담금 120만 원과 비교하면 거의 5분의 1 수준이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첫 번째로 정부가 시설보다 재가돌봄의 예산을 집중적으로 투입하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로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이 본격화되면서 급여 수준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세 번째로 이런 변화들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챙겨야 해요. 이제부터는 진짜로 달라지는 2026년 이야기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최저임금이 시간당 10,320원으로 확정되면서 요양보호사 기본급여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주 40시간 기준으로 계산하면 기본급만 215만 원이 넘습니다. 여기에 식대와 처우 개선비가 더해지면 일반 시설 근무자도 250만 원 선에서 시작합니다. 예전처럼 200만 원도 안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보건복지부 연구 결과를 보면 정부는 요양인력 부족을 가장 심각한 사회 문제 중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서도 요양보호사 월평균 급여를 300만 원 수준까지 올려야 한다는 결론이 나왔거든요. 실제로 67세 김영자님은 예전엔 급여가 적어 일을 그만두셨다가 2026년 기준 급여 구조를 보고 다시 현장 복귀를 고민하고 계십니다. 김영자님, 같은 경험자들이 돌아오면 돌봄의 질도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일하고 계신 분들은 본인 급여 명세서부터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기본급이 제대로 반영됐는지, 처우 개선비는 얼마나 받고 계신지 정확히 알아보세요. 주의할 점은 센터에서 먼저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 내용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 큰 변화는 장기근속 장려금입니다. 이제는 3년을 채워야 받던 장기근속 수당이 1년으로 줄어듭니다. 1년만 근무해도 매달 5만 원, 3년이면 6만 원, 5년이면 8만 원, 7년 이상이면 10만 원까지 나옵니다. 이 돈이 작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1년에 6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차이가 나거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요양보호사 평균 근속기간이 3년도 안 됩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오래 일할수록 더 많이 주겠다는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건 현장 경험이 쌓일수록 돌봄의 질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현장에서 보면 조금만 버티면 받을 수 있었는데 몰라서 놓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69세 박정수 님도 예전에 이 제도를 몰라 중간에 그만두신 걸 지금도 후회하십니다. 2년 11개월 일하시다가 그만두셨는데 한 달만 더 버티셨으면 장기근속수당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실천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내 경력이 몇 년인지 정확히 확인하고 센터에 문의하는 겁니다. 다른 센터에서 일한 경력도 합쳐서 계산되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오래 일했을 수도 있어요. 괜히 참지 마세요. 이 부분 챙기고 계신가요?
세 번째 핵심 변화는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입니다.
2026년 하반기부터 가장 큰 변화가 이거예요.
요양병원 간병비가 국가 지원으로 전환됩니다.
그동안 24시간 붙어 있어야 했던 구조가 8시간 3교대 근무로 바뀝니다. 이 구조가 바뀌면서 요양보호사 급여가 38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가능해집니다.
환자 4명당 요양보호사 1명 배치 기준도 적용돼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한 명이 10명 넘게 돌보던 시대는 끝난다는 겁니다. 보건복지부 시범사업 결과를 보면 이 제도가 도입된 병원에서 요양보호사 만족도가 85% 이상 올라갔습니다.
급여도 급여지만 업무 강도가 훨씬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대신 전문성은 더 요구되고 있습니다. 15년 경력의 72세 이성호님은 이 제도만 기다리며 다시 현장 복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성호님처럼 경험이 많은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실천 방법은 지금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어느 병원이 먼저 시작할지 미리 알아보시고 본인 경력을 정리해 두세요.
주의할 점은 모든 병원이 동시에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큰 병원부터 단계적으로 도입될 예정이거든요.
여러분은 이 변화 어떻게 보시나요? 네 번째는 야간 근무 수당 현실화입니다.
예전에는 야간에 일해도 별로 더 받는 게 없었는데 이제는 시간당 3,000원씩 추가로 나옵니다. 한 달에 야간 근무 10회만 해도 24만 원이 추가로 들어오는 거예요. 한국노인요양보험학회 조사에서도 야간 근무가 가장 힘들다는 응답이 70% 이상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힘든 만큼 보상이 없었던 거죠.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44세 서영희님은 야간 근무를 주로 하시는데 예전에는 월급이 160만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본급의 야간 수당까지 합쳐서 220만 원 정도 받고 계십니다. 60만 원이나 늘어난 거죠. 실천 방법은 본인 근무 패턴을 다시 점검해 보는 겁니다. 야간 근무가 가능하시다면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세요.
주의할 점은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다섯 번째는 방문요양 수가 인상입니다.
시간당 수가가 작년보다 15% 정도 올랐어요. 방문요양 1시간에 25,000원 정도 받으시던 분들이 이제는 3만 원 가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은 본인이 담당하고 계신 가정수를 늘리는 겁니다. 하루에 3가정만 방문해도 9만 원, 한 달이면 270만 원 정도 수입이 나와요. 주의할 점은 이동 시간을 잘 계산해서 효율적으로 스케줄을 짜야 한다는 겁니다. 2026년부터 정부는 시설보다 집에서 받는 돌봄에 혜택을 집중합니다. 1등급 기준 재가급여 한도는 월 251만 원이 넘습니다. 작년보다 20만 원 이상 늘어난 금액이에요. 2등급도 230만 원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 집에서도 매일 4시간 이상 요양을 받고 주말 서비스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1등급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는 하루 4시간씩 방문 요양, 주말에는 2시간씩 받으시면 한 달에 총 104시간 정도 됩니다. 시간당 25,000원 기준으로 계산하면 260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본인 부담금은 26만 원만 내시면 돼요. 요양원 본인 부담금보다 훨씬 저렴하죠. 추가로 병원 동행 서비스도 본격화됩니다. 전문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와서 병원까지 동행하고 다시 모셔드립니다. 이 서비스도 재가급여 한도 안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가족이 직접 모시고 다녀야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진 거죠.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주야간보호센터 이용료 지원 확대입니다. 예전에는 교통비나 식대를 따로 내야 했는데 이제는 대부분 지원받을 수 있어요. 하루 종일 센터에서 돌봄을 받아도 본인 부담금이 월 15만 원 정도만 나옵니다. 목욕 서비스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만 받을 수 있던 목욕 서비스가 이제는 주 1회까지 가능해졌어요. 집에서 목욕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되는 변화입니다. 가족 요양 지원도 현실화됐습니다. 가족이 직접 돌보시는 경우에도 월 70만 원에서 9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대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거나 일정 시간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이 모든 혜택은 가만히 있으면 자동으로 늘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센터에 직접 연락해서 요구해야 해요. 담당 직원들도 모든 변화를 다 알고 있지 못한 경우가 많거든요. 실천 방법은 오늘 당장 전화 한 통입니다. 본인이나 부모님이 받고 계신 등급으로 어떤 서비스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지 문의해 보세요. 기존에 받던 서비스 시간을 늘릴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 또 다른 주의사항은 지역마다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이나 경기 지역이 혜택이 가장 많고 지방으로 갈수록 조금씩 줄어들어요. 하지만 기본 한도액은 전국 동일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인지지원 서비스도 새로 생겼습니다. 치매 초기 단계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인데 주 2회씩 전문가가 집으로 와서 인지훈련을 도와드려요. 이것도 별도 비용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전화하셨나요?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당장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요양이 부담이었고 정보를 몰라 손해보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다릅니다. 제대로 알면 월급도 돌봄도 노후의 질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잘못 관리하시는 분들은 여전히 예전 방식대로 살고 계세요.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면서도 월 180만 원 받고 부모님 돌보면서도 매달 100만 원 넘게 본인 부담금 내고 계시죠? 정보를 모르시니까 손해만 보고 계신 거예요. 반면에 제대로 관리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다릅니다. 똑같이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데 월 250만 원 받고 부모님 돌봄도 월 25만 원 정도만 내고 오히려 더 좋은 서비스 받고 계세요. 이 차이가 1년이면 수천만 원, 10년이면 억 단위 차이가 납니다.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분들이 오늘 당장 해야 할 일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본인 경력과 수당을 다시 점검하세요. 장기근속수당 받을 수 있는데 못 받고 계신 건 아닌지, 야간 수당은 제대로 반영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급여 명세서를 꼼꼼히 들여다보세요. 기본급이 215만 원 이상인지 처우 개선비는 얼마나 받고 계신지 정확히 아셔야 해요. 세 번째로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 일정을 미리 알아보세요. 어느 병원이 언제부터 시작하는지 정보를 수집해 두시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부모님을 모시는 분들도 오늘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늘어난 재가급여 한도를 꼭 챙기셔야 해요. 센터에 전화해서 본인 등급으로 어떤 서비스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지 문의해 보세요. 두 번째로 가족요양지원 제도를 알아보세요. 가족이 직접 돌보면서도 월 90만 원 가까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세 번째로 주야간보호센터나 병원 동행 서비스 같은 새로운 혜택들을 적극 활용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당장 움직이시는 겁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확인하는 거예요. 전화 한 통이면 되는데 이걸 안 하시면 계속 손해만 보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족요양으로 내 부모님을 모시며 월 90만 원 가까이 받는 구체적인 방법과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떤 함정을 피해야 하는지까지 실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내용 도움되셨다면 댓글로 지금 상황 한 줄만 남겨주세요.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신지, 부모님을 모시고 계신지, 아니면 앞으로 준비하고 계신지 간단히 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상황에 맞는 더 구체적인 정보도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